저희가 어제 이제 클래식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는데 제가 어제 못한 게 한 가지 있어요.
뭐죠?
저희만의 인사법이 있는데 어제 조금 활기찬 느낌이 아니고 이제 좀 진중한 분위기여서 제가 어제
설마 그거를 지금 그 혼자만 지금
하고 싶었는데 우리는 동당즈입니다.
동강들이다! 아니,
제가 항상 이제 각본 없이 항상 이렇게 무대에서 부탁을 하곤 해요. 그래서 많이 당황을 <laughs> 하는데
근데 형이 어제 많이 답답했나 봅니다. 어제 많이 답답했니? <laughs> 네. 오늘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아이돌을 찾았습니다.
오늘 특별히 예쁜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네.
오늘 약간 경호원 컨셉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.
멋있어요.
아주 제가 밖에서 들었거든요.
네.
아주 어제 못한 걸 오늘 아주 다 해버리시더라고요. 소리 꺾고 막 하고. 너무 잘하셨어요. 그리고 또 비가 오는데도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셨잖아요. 그런데 이제 빗속에서 불러주셔서 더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네. 아우, 감사합니다. 제가 언젠간 말한 적이 있는데 만약에 전생이 있다면 기훈이랑 이렇게 부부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 거기에 근데 답을 안 하셨어요.
솔직히 그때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지금은 아, 진짜 그랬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, 진짜. 사실 형 두 분들보다 저희 둘이가 있는 시간들이 이상하게 더 많아요.
네.
그냥 차를 같이 항상 타는 것, 집도 계속 따라다녀요. 제 근처 와가지고 계속 집도 내가 이상하면 또 이상하고, 근데 그것도 또 근처로 오고, 그래가지고 항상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집에 갈 때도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, 그리고 또 정말 다른 듯 싶은데 정말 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형이랑.
살짝 그런 느낌이 요즘에 살짝 들고 있어요.
아, 근데 그거는 좀 그런데.
아니.
네.
그 정도로 잘 챙겨주시고 또 그 정도로 저희가 지금 또 연주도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 또 둥당 콘서트 이렇게 지금 올해 또 세 번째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앞으로도 또 있고 이제 또 그럴 때 또 다른 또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그죠?
그럼요.
네.
라포엠 활동 더 열심히, 그 다음에 기훈이랑도 더 사이좋게, 형들이랑도 다 사이좋게 잘 지낼 테니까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